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노브레이크 노빠꾸 엔비모터스인데요. S 오백 W 이십일 차량, 현재 신형 벤츠 모델보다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선호도가 높아지죠. 워낙 무게감이나 벤츠의 감성이 이때가 끝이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 할 정도로 차량은 상당히 좋은 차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오늘 들어온 이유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키로수가 몇 킬로 탔죠? 이십만 킬로 탔대, 이 차. 이십만 천이면 앞으로 이십만 천 킬로 더 탈 수 있어, 이 차.
충분히 가능하죠.
충분히 가능하지. 왜? 오십만도 들어오는데. <laughs> 안 그래? 자, 문제점 한번 찾아보자고. 해. 고객님께서 하도 답답을 해서 저한테 이제 찾아오셨어요. 한 세 차례 정도 찾아오셨고, 이 차량의 증세는 어떠냐면 냉간시에는 주행하시게 되면 아무 소음이 안 났었대요. 근데 한 시간 정도만 열 살짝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나지도 않았던 소리가 발생이 된다고 해요. 이 잡소리라는 거는 민감하지 않으면 잡을 수가 없거든요. 제 자체가 예민해요. 하체 소리는. 제 차 자체도 소리 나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 소리가 어느 정도 연구를 하지. 그지? 연구를 하잖아, 우리.
아, 성격도 예민하시잖아요.
그렇지. 성격도 예민하지. 그래. 아, 거기 빗을 꽂네. 어? 자, 그 소리를 잡으려면 어, 좀 약간 예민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쇠와 고무와 철과 떨림과 플라스틱과 이 비비는 소리는 다 틀려요. 근데 이 잡소리 하면 또 많이 들어오는 거 아니냐? 어?
요즘 소음이 좀 안 들어오긴 했어요.
그지? 일단은 뭐뭐 했나 한번 작업을 한번 훑어보도록 할게요. 쇼바를 교환을 하셨네요. 쇼바를. 쇼바를 교환하셨고, 그 다음에 어, 디스크 쪽도 교환한 건가? 디스크는 교환하신 건가요? 디스크 교환하셨어요? 양쪽 다 하셨어요? 음, 지금 이 소리가 디스크가 바꾸고 나서 발생이 됐어요? 코팅 때문에 그렇다. 근데 나잖아요 또. 자, 부장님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. 예. 자, 스톨, 스톨 한번 해보세요. 스톱. 한 번 더요. 스톱. 한 번 더요. 스톱. Upper arm도 갈았네. Upper arm하고 디스크하고 쇼바는 갈으셨네.
교환 많이 하셨네요.
어?
교환을 많이 하셨어요.
어, 교환을 하셨는데 한번 봐야겠네. 지금은 어때요, 부장님? 소리 안 나죠? 주행 한번 해볼래요? dyno 테스트로 해놓고. 부장님, dyno 테스트 하다가 브레이크 밟아보세요. 예? 주행하면서 브레이크 밟고, 주행 브레이크 밟고. 시작. 브레이크. 다시요. 브레이크. 다시요. 다시요.
다시요. 자, 핸들을 돌리면 어때요? 안 그래요? 이히 소리 말고 뚝뚝 소리 안 나요? 다 내려. 현우야, 다 내려봐. 지금 난다. 그래서 났죠? 이거 잉잉 소리는 아니에요. 잉잉 소리는 파워펌프 소리니까. 부장님 쇼바 내리세요. 잠깐만 쇼바 내리세요. 네. 이 소리. 이 소리야. 차 내려. 한 번만 더. 오케이. 궁금해?
표정이 밝으신데요?
<laughs> 모르겠어요. 뭔지.
예?
어? 그지? 그게 아니라 이거 봐봐. 지금, 지금 이상해.
놓고 다 쓸었고.
볼이 이렇게 놀아야 되거든.
음, 관절 꺾이듯이.
응, 응. 그리고 이렇게 돌다가 한번 빼면 걸려. 빠져. 이거 못 잡으면 돌팔이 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지?
날아가는 거예요, 대표님.
어, 이제 이거 영상 그대로 너가 나를 살리냐 안 살리냐는.
<laughs> 잘하셔야 돼요.
<laughs> 본드 마킹 돼 있잖아. 약간 이런 하얀 거 보이지?
네.
이게 마감 처리하는 거거든 이게. 지금 이게 한번 풀게 되면 깨진다고 다.
어.
그리고 여기 자국이나 이 안에.
근데 멀쩡하네요.
자, 내가 보여줄게. 기다려봐. 일단 저희가 왜 그러냐면 공구가 들어가면 저희가 꽉 맞게 들어가.
네. 네.
코팅이 돼 있어서. 봐봐.
음.
자국이 안 날 수가 없어. 일로 와봐. 안 들어가지 지금. 어? 내가 이렇게 넣어야 된다고. 이런 식으로 억지로 넣어야 된다고.
억지로, 아.
그러면은 어떻게 돼?
자국이 생긴다.
어떻게 돼? 자국이 남아 안 남아 이렇게.
아.
그지? 이거 안 풀는 거야.
음. 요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?
어. 여기 자국이 나잖아. 이게 들어가니까 빡빡하니까 난다고 이렇게. 아무리 맞는 연장을 넣고 뒤틀면 그 칠이 뒤틀어져 약간. 자, 이쪽도 봐봐. 이쪽도 끼면 다 깨져. 야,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는데 봐봐.
아. 무조건 남겠네요.
음, 얘네가 정비사들 다 욕먹는 거야. 아직도 이런 정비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. 안 하고 했다고. 왜냐면 고객들은 다 됐습니다 가십시오라고 하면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잖아.
그렇죠.
참 이게 아직도 그런 데가 있다는 게 난 이해가 안 간다. 일단 lower arm 같은 경우는 이제 고객님께서 한 육 개월 전에 이제 업체에서 교환을 했어요. 요즘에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업체들이긴 한데 프랜차이즈 M사 부품도 만들고 있죠. 생산을 하고 있고 M사라고 하시면 아마 대부분 정비사분들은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제가 판단하기로는요, lower arm의 불량으로 저는 판단을 내렸어요. 근데 이거 저희가 물건을 시켰거든요. 지금 장착을 해서 소리가 나면 <laughs> 돌팔이가 되는 거고, 정확하게 고쳐지면 저희 단골 고객님이 되는 겁니다. <laughs> 일단 한번 해보는 걸로 작업을. 예. 그때까지 해보면서 지금 느낀 게 이쪽에서 느껴지니까 이렇게 하는 거라서 부싱 부분이 다 터졌어. 이 부분이.
교환한 지 육 개월 정도가 안 됐는데도 다 터진 거네요.
어, 이거는 이제 이게 눌린 거거든. 이게 쉽게 말하면 볼이 놀면 충격에 의해서 이게 눌리잖아. 이 부분에 씹히는 거거든. 주저앉으면. 우리가 이렇게 해도 몰라. 지금 이 상태에서 드라이버로 아까 똑같은 상황으로 내려주고 올려주면 안 나. 소리가 아예. 됐어. 일단은 일장 이거 봐봐라.
네.
온 거야.
대표님 보면 뼈대부터가 지금 뭔가 색상이 달라요.
램포드 제품들이 대부분 색상이 이렇게 은색으로 나와요. 은색이 좀 반짝반짝하고, 근데 까만색이 반빅인가 어딘가에서 나왔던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, 이 제품들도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이제 제작할 때 약간의 불량 쪽에 들어갔던 제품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, 나중에 혹시라도 조립하는 라인이 이때 만들었던 부품들은 그럼 수명이 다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야. 가공 과정에서 조금 미스가 나서 컴플레인이 걸릴 수도 있는 부분일 거야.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이 시기 때 만드는 거 다른 차에 장착됐다면 다른 업체들도 아마 컴플레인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, 이거 이런 식으로 움직여, 움직여줘야 돼. 이런 식으로. 응? 한번 장착 한번 해보고 해보자. 이거 진짜 안 나와. 이게 다 안 되면 <laughs> 앞에 지켜보고 계시.
아, 부담스럽다.
<laughs> 일단은 해보자.
어디 있었어?
자, 올려봐. 돌아가지 지금. 지금 돌아가잖아. 안 나지? 안 나지? 이게 열이 받든 안 받든 아까 그 상태라면은 그냥 무조건 이거 드라이버 상태로도 하잖아? 그럼 똑같아야 돼. 어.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눌렀을 때 변화가 없다고 하면 정상인 거야.
이가장 됐어. 안 놀잖아. 아예 안 놀지. 반대로 올리고. 어때?
소리 안 나요.
안 나지? 얘는 열 받고 안 받고 우리가 수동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소리가 나. 그 정도면. 이제 주행해보면 알겠지. 지금 열 올라와 있지. 자, 팔십 도 올라와 있어. 자, 이 차량이 열을 받으면은 난다 그랬어요. 그죠? 아까 저희가 볼 상태를 확인할 경우에는 냉간시가 됐건 온간시가 됐건 드라이버로 힘을 주었을 때 똑같아요. 어차피 제 생각에는 백 퍼센트의 소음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출고할까? 시운전해? 시운전 하고 가실까요? 원래 그냥 보내려고 했는데 <laughs> 시운전했어. 시운전 해야겠다. <laughs> 시운전해. 빨리 돌아. 나왔나? 괜찮다는데? 이 차량을 좀 결론을 지어볼까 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하체 작업을 분명 저희 영상 속에 고객님의 목소리가 들리실지 모를 거예요. 어, 수리하신 지 오 개월 정도, 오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되셨는데 갈았던 부품에서 문제가 됐어요. 결국에는 이게 정품도 그렇고 비품도 그렇고 애프터 제품도 그렇고 갈았다고 해서 그 부분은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부품의 수명이라는 거는 우리가 장담할 수 없거든요. 한 달에 있어서 나갈 수도 있는 거고, 두 달 있어서 나갈 수 있는 거고, 이 년, 삼 년이 갈 수도 있는 거고. 솔직히 이건 복불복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어느 제품이냐에 따라서도 이제 연관성은 있겠지만 진짜 이런 부분들이 고통스럽고 귀찮다 그러시면 정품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. 전에 했던 그 업체의 잘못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부품상의 문제일 뿐이지 이거는 단 디퍼런셜 오일은 <laughs> 안 간 거 맞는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 정확하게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고객님이 목동에 거주하신대요. 작업을 대략 한 몇 시간 했죠, 이 시장?
기다리는 시간 포함해서 대략 세 시간.
세네 시간 했지, 그지?
네.
퇴근 시간이 좀 다가와서 얼른 차량을 출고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참 힘드네, 잡소리. 감사합니다.